안녕하세요. 새로운 시작의 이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MicroPython과 ESP32 모듈을 이용해서 DS18x20 온도 센서 제어하는 것을 해볼 거예요. 곧바로 시작할게요. 이번 시간 MicroPython과 ESP32 모듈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DS18x20 온도 센서 제어하는 것을 할 건데, 이 온도 정보를 이제 OLED 디스플레이로 표시를 할 거기 때문에 이와 같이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ESP32 모듈을 PC에 연결한 다음에 Thonny를 실행하고 이렇게 메인 파일을 열어주세요. 다음에 파일 지우시고 from pin 1 c I ds 0 c c s b 는 P14 S는 0x30 는 0 먼저 해놓고 sleep 1 10.
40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지금 프로그램 동작 중이고요. 이 상태에서 제가 온도 센서 쪽을 한번 살짝 대면 온도가 올라갔다가 떼면은 좀 있다가 온도가 떨어지고, 이와 같은 식으로 ESP32 모듈로 이 DS18x20 온도 센서를 제어할 수 있어요. 이번 시간 MicroPython과 ESP32 모듈을 이용해서 DS18x20 온도 센서 제어하는 것을 해봤어요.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